다음 사업 하실 때 박무순 대표님과 함께 하시겠어요?
네네. 네. 아,
오드엠 웹사이트에서 컬처북을 좀 봤습니다.
나, 네.
이게 실질적으로 어떤 영향을, 뭐 가시적인 효과라든지 뭐 직원들의 뭐, 뭐 성과가 상승되었다.
음, 음, 네네. 네. 아, 왜 만들게 됐는지 좀 설명을 드리면, 대표님하고 제가 오드엠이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우리 회사는 이렇게 운영을 하고 싶다라는 것들을 공공연하게 캐주얼하게 직원들하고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뭔가 이렇게 정립된 어떤 문서나 뭐 이런 거가 없다 보니까 저희가, 저희가 생각했던 의도와는 다르게 이야기를 되는 것들이 사실 좀 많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면 뭐 되게 사소한 거긴 한데 뭐 이런 거예요. 일할 때, 어, 일을 하다가 조금 뭐 졸리면 휴게방에 가서 잠깐 쉬다 와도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저희는 전혀 터치하고 싶어 하지 않는데, 저희의 방향은 그랬는데 또 회사의 누군가는 희한하게 그렇게 쉬러 가는 거에 대해서 되게 못마땅하게 생각을 하고, 예를 들자면, 그리고 가도 되나 말아야 되나에 대해서 직원들이 되게, 어, 고민하는 뭐 이런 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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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이 그냥 이렇게 막 사소한 거지만 막 생, 네, 생기더라고요.
아, 중요하죠. 어.
그래서 왜 회사에서 저런 행동을 하는 직원들한테 아무런 얘기를 안 하지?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그때 아, 이게 우리가 생각했던 의도하고는 다르게 이야기가 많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게 느껴서 뭔가 오드엠만의 어떤 문화를 만들어야겠다.
음, 음, 음. 네.
그리고 그 직원들이랑 결국 뭐 창업자 포함해서 원하는 문화가 어떤 건지도 서로 공유하고 소통을 해야겠다라는 필요성을 많이 느꼈어요.
네.
그래서 직원들 사이에서 그냥 아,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구나, 오드엠의 어떤 공동체?
네. 음, 네.
이런 소속감? 같은 게 조금만 더 생긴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공공 모집을 해서 인터뷰를 할 때 보면 회사 컬처북이 홈페이지에 이제 오픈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거를 다 읽어보시고 오더라고요. 결국은 거기서 이제 표현되어 있는 우리가 추구하려고 하는 컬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음, 인재 채용할 때 어떤 걸 가장 크게 보세요?
네. 팀장급에서 한번 미팅을 하고 결국은 오드엠이라는 회사와 어울릴 만한 사람인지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과거에 일을 해오셨는지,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하시는지도 많이 여쭤보고, 지금 회사를 나오시려고 하는 이유, 오드엠이라는 회사를 왜 택하셨는지도 여쭤보고. 네, 네, 네.
어떤 답변을 하면 바로 떨어져요?
아, 바로 떨어지냐고요?
네.
혼자 일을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협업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상대방을 배려를 해줄 수 있는 어떤 분인지, 너무 이기적으로 뭔가 일을 해왔던 어떤 느낌이 들면 좀 떨어질 확률이 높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네, 실력이 굉장히 좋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컬처북을 많이 올려놓고 그걸 찾아보고 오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분들이 안 오시더라고요.
네. 그래요.
<laughs> 네.
서류 통과하면 팀장 인터뷰 한번 보고 뭐 임원급 인터뷰 한번 보고 이제 결정이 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임원 인터뷰 통과 퍼센트지는?
네. 음, 되게 높아요.
네.
팔십, 구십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통과돼서 올라오면 많은 부분을 또 그렇게 감안을 해서 저희한테 이렇게 제시를 해주셔서
네. 지금은 어떤 쪽으로 인력 충원하세요?
셀픽스 쪽에 이제 새로운 커머스 플랫폼 사업을 확장을 하려다 보니까 제품 소싱 이런 거를 이제 총괄하고 리딩 해주실 엠디분을 한 분을 채용을 했고요.
음.
오늘 이제 인터뷰 하신 분은 셀픽스 쪽 인플루언서 모집하고 관리하고 이런 거 포함한 전략적으로 마케팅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부분, 네, 마케터 분을 지금 찾고 있어서.
네. 네. 셀픽스 또는 애드픽 운영할 때 광고주한테 주는 팁 같은 거 있나요?
네. 광고주한테 주는 팁이요?
네. 이렇게 운영하면 잘 된다.
아, 네.
근데 왜 이렇게 계속 간섭하냐 이런 거.
아, 네, 애드픽 같은 경우는 직광고주들하고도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대행사 랩스타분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할 확률이 높다 보니까 어, 광고주 쪽에서 준 크리에이티브 소스가 이런데 저희 인플루언서들이 이제 그 자료를 받아보고 이런 거 말고 이런 내용으로 홍보를 하고 싶은데 뭐 이런 게 가능하냐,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빈번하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런 것들을 이제 가급적 빨리, 어, 가장 조-, 좋은 거는 제약을 사실은 많이 안 두는 게 가장 좋은 팁이기는 해요.
네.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어떤 문구 혹은 정해져 있는 소스만으로 홍보를 하라라고 하면 사실 그 틀 안에 이렇게 갇히게 되는 거라서 가이드는 주시되 방향 정도만 좀 제시를 해주시면, 그리고 오히려 열어주시되 이런 거는 최소한 안 됩니다를 가이드 주시는 게 가장 더 좋고, 힘든 경우는 사실은 딱 이것만 돼요 라고 이렇게 전달 주시는 경우 사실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러면 왜 굳이 애드픽 쓰냐?
저희는 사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laughs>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시는 이유가 있으시긴 하더라고요.
까지는 아니고. <laughs> 네네네. 네. 셀픽스는요? 원래 이제 아마존 Affiliate Network라고 원래 있었잖아요.
있었죠.
쿠팡도 이걸 시작했고, 그거랑 비교했을 때는 수익률이 어때요?
네, 쿠팡 파트너스. 네, 네. 인플루언서 수수료?
인플루언서 입장에서.
네, 네. 인플루언서들한테는 저희 쪽이 더 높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 근데 대신에 장단점이 있는데, 뭐 아마존 어필리에이트나 쿠팡 파트너스 같은 경우는 워낙 종합 쇼핑몰이다 보니까 거기 들어가 있는 제품 가짓수가 너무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높은 수수료를 줄 수가 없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대신에 셀픽스는 좀 한정된 아직은 카테고리나 제품으로 운영을 하고 있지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조건을 잘 맞출 수 있는 뭐 제품 제조업체나 유통사들하고 지금 거래를 하려고 하고 있어서 어, 수수료 자체는 저희가 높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저희의 숙제는 좋은 제품의 풀을 많이 넓히는 게 저희 숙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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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박무순 대표님의 장점은 뭔가요?
박무순 대표님의 장점은 너무 명확한데요. 사실 장점이면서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야후에서 같이 일할 때 기획자가 굉장히 좋아하는 개발자셨어요.
어, 왜요?
네, 사실 그런 개발자 분들이 스타일이 쉽지 않은데, 어, 그러니까 개- 기획자가 좋아하는 개발자는 너무 명확한 게 기획자가 만들고 싶어 하는 거를 굉장히 빨리 구현을 해주는 개발자거든요.
음. 네. 음. 음. 속도.
그리고 네, 속도 면에서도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어떤 기술적으로 뭔가 구현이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또 개발자로서의 어떤 의견을 되게 적극적으로 주는 스타일이었고, 거기에 또 기획적인 마인드도 같이 가지고 계셔서 기획자가 되게 소통하기가 좋은 개발자셨어요.
음. 음. 네. 네. 음.
오드엠이라는 회사를 처음 런칭 만들어서 서비스를 키워갈 때 대표님의 그런 어떤 자질이나 능력들이 되게 밑바탕이 많이 됐던, 어, 생각했던 걸 빠르게 구현하고 개발을 하시다 보니까, 그리고 성격이 또 되게 급하셔서 빨리빨리 이제 치고 나가시는 거에 있어서는 어, 장점되는 부분이 있죠.
음.
네.
그래서 스타트업에서는 정말 큰 장점이죠. 네.
필요한 거죠.
장점을 길게 말해주셨는데 단점도 이만큼 길게 말해주세요.
<laughs> 단점은 근데 이제 장점이 단점이 되더라고요.
네.
본인이 개발을 하시고 싶어 하는 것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실무자들하고 소통을 하거나 이럴 때 아이티적으로 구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의 경험이 또 워낙 많으시다 보니까 이런 거 빨리 하고 싶은데 왜 안 되지? 사실 또 실무자나 밑에 이제 리딩하는 뭐 팀장님들 관점에서 보면 대표님의 생각이 또 정답이 아닐 수도 있고, 사실 이거가 리딩을 직접 또 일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방향이 아니라 다른 방법에 대해서도 다양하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네.
이야기를 꺼내실 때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해보자라는 방향만 던져주시면 굉장히 좋겠는데 솔루션까지를 제시를 하시는 경우가 종, 종종 많이 계세요.
네. 아, 음, 음,
대표님은 그건 그냥 하나의 예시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실무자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저거를 해야만 되는 또 어떤 압박감?
음.
많이 해야 되는 일들이 앞으로 있기 때문에 대표님은 좀 큰 어떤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제시를 해주는 쪽으로 하려고 하고 있고, 대표님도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장점보다 단점이 조금 더 긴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아, 그런가요?
다음 사업 하실 때 박무순 대표님과 함께 하시겠어요?
네네. 네. 아, 아, 함께는 할 것 같아요. 함께는 할 것 같은데.
네.
<laughs> 되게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죠?
네.
할 거는 같은데 만약에 하게 되면 역할이 조금 달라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아, 바, 바꿔서. 네, 네.
네. 이렇게 해도 되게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도. 대표님은 어쨌든 제가 볼 때 뭔가를 이렇게 막 구현하고 이런 거 만들어가는 거를 되게 즐겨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회사 내에서 뭔가 그런 역할을 하는 어떤 포지션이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음, 네. 박무순 대표님의 대답은
네, 네, 네.
뭐 있나요?
에, 에디팅 되면 한번 들어보세요.
아, 궁금하네요. <laughs> 아, 되게 궁금하네요.
네, 일단 구독을 해 놓으시면 아, <laughs> 살아오시면서 이런 점은 어, 우리 딸한테 좀 가르쳐주고 싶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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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딸한테 주는 조언이 있다면?
음. 네. 좋아하는 거를 찾아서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대학교 다닐 때 무슨 일, 이제 졸업반 됐을 때 제일 고민을 많이 했던 게 나는 이제 나가서 무슨 일을 하지?
네.
였거든요. 이제 저는 고민이 많이 됐던 게 내가 뭐를 하고 싶어 하는지가 명확히 않다 보니까 무슨 회사에 지원을 해야 될지 뭐 이것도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전공이 뭐셨어요?
제가 전공은 일 전공이 수학인데 이 전공은 경영학이에요.
어, 어,
근데 이제 수학을 좋아해서 간 게 아니라 성적에 맞춰서 진학을 하다 보니까 수학이라는 거를 택했고, 근데 수학 하나만을 가지고 회- 대학교를 다닐 생각을 하니까 너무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아, 뭔가 다른 걸 하나 더 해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제 경영학을 제이 전공을 했던 케이스고, 제가 뭐를 좋아했지를 막 계속 생각을 했는데 막 어, 뭐 홈페이지 저 만들고 막 기획하고 뭐 이런 거, 막 콘텐츠 만들고 이런 걸 좀 좋아했던, 온라인상에서 뭔가 콘텐츠나 서비스나 기획을 하는 어떤 업무를 해야겠다라는 쪽으로 이제 좀 생각을 붙여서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오게 되다 봤는데, 일단은 그런 과정을 좀 거치다 보니까 우리 애한테는 사실은 네가 좋아하는 게 좀 뭔, 뭔지를 방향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학생 때부터 좀 많이 경험해보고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직업의 개념도 좀 많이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를 하더라도 좀 좋아하면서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지 않을까.
네.
애드픽에서 막 그런 분들이 나오거든요. 중학교 막 이 학년, 삼 학년인데 마케팅 활동을 해서 돈을 정말 엄청 많이 벌어가는 분들이 생겨요.
음, 그래요?
근데 이분들을 보면 되게 스마트하게 마케팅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시는 그 청소년 분들도 되게 많이 계세요.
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의 뭔가 재능이나 이런 거를 플랫폼 통해서 또 확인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네요.
확인할 수 있는 기회는 저희 때보다는 좀 많아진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많이, 많이 하죠. 네, 네,
접하게 되는 미디어 환경도 되게 많아지다 보니까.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애가 사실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인데 아이돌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음.
미칠 정도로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떨 때 보면은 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막 생각이 드는데, 그걸 또 보고 있다면 제가 저걸 저렇게 좋아하다 보니까 뭐 약간 저런 거 관련돼서 뭔가 뭐를 뭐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거꾸로 뭐 좋아하는 멤버, 아이돌 멤버 중에 뭐 중국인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막 중국어도 열심히 공부를 해요.
어, 그래요?
근데 중국어로 대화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laughs> 약간 이런 거 긍정적인 막 이런 것도 생기다 보니까 어쨌든 자기가 좋아하는 거 안에서 좀 능력을 잘 키우고 이러면 뭔가는 생기지 않을까, 기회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어, 어, 좋, 좋네. 예. 예. 아, 맞아요. 또
참 그게 부모 입장에서 그거를 이렇게 많이 허용해주고 또 막 이런 걸 가져가는 게 그렇게 쉽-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어.
저도 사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우리 애한테 맨날 소리 지르고 <laughs> 막 그러거든요.
어. 아, 책이나 영화 추천 하나 해주세요.
네. 아, 저 사실 책하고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책은 <laughs> 사실은 사업하면서 좀 비즈니스 관련된 책을 일부러 많이 읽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약간 강박관념이 조금 있었어요.
네. 음.
몇 년 사이에는. 이제 소설책 읽- 읽으면 안 될 것 같고 사업하는 데 도움이 되는 책만 읽어야 될 것 같고 막 이랬는데 그러니까 또 책 읽는 게 재미없어지더라고요.
아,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지금은 그냥 이렇게 떨쳐버리고 그냥 손에 집히는 거 읽고 싶은 거 읽자라고 해서 태도의 말들.
네.
기자분이 직업 특성상 사람 인터뷰를 많이 해야 되는 어떤 위치에 있는 기자분이 약간의 에세이지처럼 쓰신 책인데 되게 얇아요.
네.
그리고 금방금방 읽혀요.
네.
그런 에피소드 하나하나를 이렇게 모아놓은 집인데 되게 이렇게 공감 가는 에피소드 되게 많아서 그러니까 그 책의 핵심이 사소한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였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중요하게 막 엄청난 큰 계획을 세우고 막 비전을 제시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사람 사이에서 뭔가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어떤 그 사람한테 하는 하나의 뭐 말, 뭐 태도, 뭐 이메일 쓸 때도 어떤 식으로 뭐 쓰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
음. 네. 음.
그리고 그런 사소한 거에 있어서 되게 잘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본인은 마음이 많이 움직이더라.
음.
거, 큰 그림을 그리는 것도 물론 되게 중요하긴 한데 약간 하나하나 좀 신경 쓰는 것도 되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추천해주는 책 중에 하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도 네, 저, 네.
한번 읽어보세요. 되게 금방 읽혀요. 그리고
말씀하신 거 들으니까 읽- 읽어보고 싶네요.
어, 네. 제 추천해드려요.
아, 제가 필요할 것 같은.
네, 네, 네.
네.
저는 그래서 그거 집에 그냥 하나 사서 제가 그냥 집에다 이제 꽂아두고 있는 책 중에 하나인데 저희 회사에서 최근에 또 회사에서 구매를 하긴 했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네. 영화는 사실은 제가 음, 이런 얘기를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모 배우의 굉장히 열혈 광팬이거든요.
음.
김남길 씨의 제가 굉장한 팬이에요.
아, 네. 오,
김남길 씨가 출연했던 영화 중에 무뢰한이라고 있어요. 유쾌한 영화는 사실은 아닌데 좀 이렇게 어둡고 약간 이런기는 한데 생각해볼 지점이 있는 영화나 혹은 아 나는 그런 이제 어두운 영화 말고 좀 밝고 뭔가 이런 거 보고 싶으시면 또 이것도 김남길 씨가 주연을 했다.
아니죠. 어,
<laughs> 어느 날이라는.
어느 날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휴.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편하게 잘했던 것 같아요.
아, 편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